구독, 좋아요.
지금 이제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저렇게 말 그대로 그야말로 미쳐서 막 날뛰니까 일단 원내 지도부는 아, 우린 몰랐어.
네.
사전 조율이 생략돼서 좀 아쉬워. 뭐 이러고 있어요. 정말 이게 자기들끼리 저렇게 막 튀어나가는 겁니까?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몰랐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럴 리가 없죠.
근데 항상 그 일종의 그 이런 거예요. 지금 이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저 국회 김용민 국회의원이 법사위 간사인데 이분이 굉장히 강한 뭐 법안이든 어떤 그 뭐 법사위 관련된 현안에 대해서 방침을 내고 언론의 반응을 좀 보고 이건 괜찮겠네 그러면 그냥 밀고 가는 것이고 지금 배임죄 폐지 같은 건 다 그런 거거든요.
네. 김용민. 네. 네. 그렇죠.
근데 반응이 좀 안 좋다 그러면 민주당 당 지도부에서는 우리는 잘 몰랐다.
네.
그래서 지난번도 뭐 여러 가지 당 정청래 대표하고 김병기 사이에 뭔가 이견이 잘 안 맞는 듯한 모습을 이게 지금 민주당의 전형적인 전략입니다.
아. 네. 네.
대통령실과 국회도 이런 전략을 씁니다. 국회에서 뭘 하나 던져보고 반응이 괜찮으면 그냥 미루고 하고 반응이 나쁘면 대통령실은 우리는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마치 김현지 출석하는 거 같고 우상호가 100% 출석이라고.
100% 나간다 그랬다가 사실은 나올 마음도 없으면서 우리는 할 일을 다 하려고 했어.
그쵸. 네. <laughs> 그쵸. 네.
근데 국회에서 협상을 못해서 우리 못 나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아주 교활하게 전략을 구사를 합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 또 대통령실의 법률 그 변호사들, 그 대통령의 재판에 관여했던 변호사들, 또 당대표, 원내대표, 이 김용민 간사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들이 단계 단계적으로 매우 영악하고 교활한 전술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네. 네. 야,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은 이 대장동 항소 포기 얘기 나오면 국민 눈치는 좀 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눈치도 안 보고 이제는 뭐 위례 신도시 이 개발까지도 갖고 가가지고 검찰 수사가 다 조작된 거다 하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장동 판박이 위례 특혜가 이게 연내 1심 이게 가능한데 지금 또 이거 항소 포기하는 거 아니냐. 왜냐면 지금 저 박철우 중앙지검장 앞서 이제 정리를 해주셨는데 그 박철우가 저걸 또 항소 포기로 지휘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또 항소 포기하는 얘기까지도 나와요. 근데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거네요?
그래서 가능성이 있죠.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다 우리는.
와.
그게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것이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과 어쨌든 운명 공동체로 엮여 있는 민주당의 문제 태생적 한계입니다.
네. 네. 네.
저게.
네.
그래서 저 태생적 한계를 가지고 있는 한 민주당도 결코 안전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지금으로서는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밀고 갈 수밖에 없고, 근데 본인들도 살짝 겁이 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린 몰랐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
살짝 겁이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을 했기 때문에 뭐 미래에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권이 굉장히 큰 위기 속으로 빠져들면 그 실질적 시작은 저는 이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여기서 정상적인 상황이면 멈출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정권의 토대를 이루고 있는 사법 리스크이기 때문에 멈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와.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어려워지면 당에서는 아, 우리는 모르는 일이야 라고 아마 선을 긋겠죠.
네. 음.
김현지 출석 문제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그쵸.
이게 뭔가 운명 공동체 같은데도 민주당 국회의원들 하나하나의 눈치를 보면 아, 우리가 왜 김현지 때문에 이 고생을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게 역력해요.
음. 네네.
그러나 어쨌든 못 내보내겠다는 게 대통령의 확고한 의지라면 지금 그걸 가지고 왜 못 보내느냐라고 얘기는 할 수도 없을 것 아니겠습니까?
음, 음.
우상호하고는 짠 거라고 보는 거고요.
네.
그 상황에 지금 민주당이 계속 몰리고 있는데 저는 머지않은 미래에 민주당 내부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인연 끊어야 된다는 얘기가 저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네. 음. 음.
이런 대통령을 어떻게 계속 우리 속된 말로 계속 카바치면서 갈 수가 있습니까?
네. 나경원 의원이 그 범죄 수익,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하는 그 법을 이제 내셨다 그래갖고 뭐 보도도 나오고 했는데, 일단 제가 법조계에 물어보니까 이재명까지 포함해가지고 성남시, 그 성남도시개발공사, 바로 성남도개공이 민사 손배소 이런 거는 줄줄이 이미 다 걸어놨대요. 이미 본안 소송에도 들어가 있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걸 통해서 가압류 조치할 수 있다. 근데 이게 그 주체가 이제 성남시가 돼야 되는 거더라고요.
예, 예.
근데 성남시장이 지금 국민의힘 소속인 분이더라고요.
예, 예, 예.
어떻게 좀 성남시하고도 좀 어떻게 코어가 되고 있습니까?
아니, 있습니다, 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이제 그 지난주에 저희 최고위 회의에 와서 성남시장의 입장도 있었고 또 저희가 성남 가서도 같이 간담을 했는데 지금 뭐 성남 대장동 부정이익 환수 특별법은 굉장히 복잡한 문제고 방법론적으로 법에 어떤 조항을 정확히 넣어야지 환수할 수 있는 길이 생기는 것인가 하는 것은 아직 좀 법률적으로 좀 성안을 제대로 좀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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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에 월요일 날 저희 법사위원 전체가 공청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음.
이게 굉장히 복잡해서 법안을 섣불리 성안을 했다가 나중에 또 법률적 구멍이 생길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긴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성남시에서 막 가압류 걸고 막 하는데 금액이 워낙 크니까 이게 뭐 인지대만 뭐 몇십억씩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 생겨서 현실적으로 민사를 통해서 이 받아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성남시의 주장이고 또 1심 재판부도 민사로 이걸 회수하는 것은 매우 곤란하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네. 네. 음음. 음. 네. 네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범죄를 통해서 은닉된 재산을 민사로 하게 되면, 자, 그럼 피해자가 성남도시개발공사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은닉된 재산을 수사권을 동원해서 다 찾아내서 그거에 대해서 가압류를 걸고 그거를 보존을 해가지고 나중에 민사로 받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도 걸리지만 실효성도 없습니다.
음. 네. 음.
어떻게 그걸 찾아내서 다 하겠습니까?
네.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라고 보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그 개인에게 맡겨서는 안 된다.
네.
그래서 국가가 추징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 추징을 포기를 했기 때문에 특별법을 만들어서 어쨌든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환수할 수 있는 길을 좀 열어보자라는 것이 이제 저희의 생각인 것인데, 이게 그 환수특별법을 민주당이 통과시켜 주겠습니까?
음. 네. 음. 네. 그쵸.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합니다.
음.
막는 자가 범인이다.
안 해주는 자가 범인이다. 네.
이걸 안 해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네.
이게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하고 아무 관계 없다면서요.
음.
그러면 성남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이익이 김만배 남욱에게 수천억이 갔는데 이걸 되찾기 위한 특별법을 만들겠다는데 그럼 이거 안 해주면 안 해주는 사람이 범인 아닙니까?
지난달 31일에 이제 1심 대장동 형사 요거 나오고 나서 이 항소 포기 이루어지고 나서 이제 막 난리 났었죠. 그때 이제 제가 민주당의 법사위원들 뭐 무소속 최혁진이랑 조국 신당까지 해갖고 이제 성명을 낸 걸 제가 보고 깜짝 놀란 게 제목이 이거더라고요. 항소의 실익이 없으니까 포기 잘한 거다예요. 보셨죠? 그 성명 낸 거. 항소의 실익이 없다는 얘기를 민주당 사람들이 하더라고요.
예. 민주당에 사고 있습니다. 예.
항소의 실익이 없다는 주장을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래서 제가 법사위원 박균택 의원하고 지난주에 토론을 같이 했는데 너무나 단호하게 무죄가 분명한 걸 왜 항소하느냐는 표현을 써요.
지금 말씀하신 거랑 완전 정반대잖아요. 아니 그분은 심지어 변호인 출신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답답하게, 그래서 제가 박균택 의원님한테 아니 무죄가 맞다라는 걸 어떻게 박균택 의원님, 그건 변호사들이 하는 얘기지.
네.
그 박균택 의원님 김만배 변호사냐 남욱 변호사냐.
네.
그랬더니 왜 인신공격하냐 그러는데, 아니 제 논리를 반박할 수 있습니까? 아니 1심 재판 끝났는데 무죄가 확실하니까 항소할 필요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굳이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음. 와. 아니 심지어 검사장도 했던 사람이, 그죠?
예.
박균택은 검사장도 했던 사람이잖아요.
제가 뭐 이 얘기를 본인들이 자랑하고 하는 거니까 제가 하나 언급을 하면, 아 지금 론스타하고 소송해서 패소한 거 뒤집어서 우리 이겼잖아요.
네.
4천억 원 아꼈잖아요.
그쵸. 네네.
그것도 그 당시에 민주당이 야 그거 왜 해가지고
그쵸. 기억납니다. 네.
변호사비만 낭비하냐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음. 그쵸.
근데 뭐 우리 법무부 그 담당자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이겼잖아요.
그쵸.
이게 재판인 것인데
음.
아니 항소를 포기한 명분을 무죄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항소를 안 한다.
네.
그러면 삼심제도가 왜 필요합니까?
그쵸.
더구나 이런 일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설사 무죄가 되더라도 끝까지 다퉈봐야죠.
네.
이런 문제는 끝까지 다퉈보는 것이 너무나 맞는 것이고, 본인들 말이 앞뒤가 전혀 맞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본인들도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민주당이. 정치적으로만 보면 항소를 하는 것이 맞는데 무죄가 확실하고 항소에 실익이 없으니까 항소를 안 한 검찰이 잘한 것이다.
음. 네. 음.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제했다 이런 거죠. 그죠? 네. 항소를 자제했다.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요.
검찰이 그러면 아무 압력받지 않고 정치적 외압 없이 이런 사안에 대해서 항소 포기했다는 게 납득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네.
납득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항소를 통해서 다퉈봐야지 되는 것, 그 여지를 다 틀어 막아버렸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저 사람들이 이제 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게 말이 앞뒤가 안 맞으니까 수사가 조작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조작됐다고 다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자, 특검 네.
조작이 됐든 조작이 안 됐든 어쨌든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김만배가 변호인이 하는 얘기하고 같은 것이고 남욱의 변호인이 하는 얘기하고 같은 것이에요.
네. 네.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 170명이 전부 김만배 남욱의 변호사가 된 겁니다.
그렇죠.
그거 왜 그렇게 했습니까? 첫 번째는 김만배를 잘못 건드려 놓으면 그 입에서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나올까 봐 겁이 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경제적 이해관계가 걸려있지 않는 이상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 사건 초기에 천화동인 1호, 그 천화동인 1호라고 이제 1호부터 7호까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제일 큰 이익을 가져간 게 천화동인 1호인데 다 주인이 있습니다.
음.
근데 천화동인 1호는 김만배가 자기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동안에 확보된 녹취록들을 보면 거기에 그 사람들의 돈이 섞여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뭐 식구들이 딸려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네.
이거 그래서 그게 저수지라는 표현도 그래서 나온 것이고, 그 저 돈이 그럼 과연 누구를 위한 돈이었을 것인가에 대한 의혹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음.
근데 이렇게 되면 그거 규명을 못 합니다.
아.
그 천화동인 1호의 주인 도대체 누구 거냐고요. 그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쵸.
나머지는 주인이 다 있어요, 지금.
네.
근데 1호는 김만배가 아 이건 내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니 그거 만배형 게 아니고요.
네.
내가 듣기로는 뭐 그게 뭐 정진상이라는 얘기도 있고 유동규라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정진상과 유동규가 자기만 먹을 수 있습니까?
네.
상식적으로? <laughs> 말이 안 되죠.
그쵸. 야.
근데 그래서 김만배가 내 거다라는 진술을 번복하는 순간, 그러니까 아니 사실은요 이게 내 게 아니라 라고 하는 순간 민주당 입장에 큰일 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김만배를 잘 모셔야죠. 지금 김만배가 본인이 나중에 가져갈 수 있는 돈을 따지면 하루에 2억 원씩이랍니다. 2억 원씩. 하루 감옥에 하루만 있으면.
네네.
그리고 뭐 항소심 가면 뭐 조금 감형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동안 몇 년 살았으니까 이 재판 끝나면 그냥 나와서 수천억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야, 무슨 뭐 남미 범죄 집단 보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떻겠습니까?
네. 네.
김만배가 사실 그거 제 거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는 순간 이거는 뭐 나라가 뒤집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지금.
네. 참 그렇습니다.
예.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